아, 그럼 대화해봐, 그 사람이랑.
It's time is 엠비씨.
어, 난로 아재 잘 가요.
요.
<laughs>
야, 방금 난로 씨 I'm fast fuck boing 하면서 간다 그냥.
야. 야, 미쳤 속도인데?
I'm fast fuck boing.
어, 어, 올랐었네.
다시 가, 다시 가. 난로 아재 출동.
아유, 다시 가.
날로
어, 사요.
어, 사, 사, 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사.
출동, 출동.
지금 사야. 빨리 가, 빨리.
야, 얘들아, 지금 눈 지금 눈빛 지금 너네 너네 보고 가는 게 맞냐고 묻잖아 지금.
출동, 출동.
야, 아니, 가지 마.
빨리 가, 빨리 가.
난로야, 어디가? 일로 와.
출동, 출동. 가, 가서 이거 주파수 되는지 확인하고 와.
응?
얘
진짜 확인을 하라고.
이거 말하다가 죽을 것 같으면 십자가 지세요 빨리.
얘네는 얘 얘네 얘네는 얘 아니 얘네는
그 <unintelligible>
Misery
날 난로를 죽이고 싶은 거야, 유령을 찾고 싶은 거야?
내가 가줄게.
아유, 난로 아재 혼자 있어야 돼.
둘 다.
누가 나- 나와. 난로 아재 빼고 나와.
혼자 있어야 돼.
혼자 있어야 돼. 아, 어.
어, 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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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다가 저거 주파수 버렸어.
만나고.
존나 웃기네 씨발.